안녕하세요. 삼십 년 경력의 실전투자 슈퍼개미 김교수입니다. 먼저 영상 시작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고요. 간단하게 제 소개를 먼저 드리겠습니다. 저는 현재 백억 원 규모의 주식 자산을 운용하고 있으며 돈은 이미 벌 만큼 벌었고 현재는 조기 은퇴를 했습니다. 제가 이렇게 주식 관련 영상 촬영하는 건 저 같은 개인 투자자분들에게 선한 영향력을 끼치기 위함이고요. 이제는 선한 영향력을 끼치면서 노블레스 오블리주를 실천하고자 현재는 주식 유튜버로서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지투파워 종목 설명드리기 전에 제가 여러분께 선물 하나 드리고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제가 준비한 선물은요, 팔월 달에 최소 백 퍼센트 이상 급등할 종목입니다. 자, 칠월 무료 추천주는 에스티큐브였고요. 매수가는 육천팔백 원 이하로 드렸고 현재는 백 퍼센트 이상 수익 중입니다. 저도 현재 백 퍼센트가 넘는 수익 중에 있고요. 자, 보이시죠? 자, 칠월 달에 에스티큐브 종목 놓치신 분들을 위해서 팔월 달에 바로 급등이 나올 한 종목 준비했습니다. 자, 팔월에 급등이 나올 이 종목에 대해 간단하게 말씀드리면요. 자, 이 종목도 에스티큐브 종목처럼 전형적인 세력 매집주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세력 매집주. 자, 이 세력들이요, 그냥 그저 그런 마이너 세력이 아니고요, 메이저 세력이 붙은 종목이에요. 메이저 세력. 이 메이저 세력들이요, 최근에 매집을 끝 마쳤고요. 팔월 중에는 무조건 급등이 나올 종목입니다. 자, 팔월에 백 퍼센트 이상 급등할 무료 추천주 신청 간단합니다. 자, 상단에 제 연락처 보이시죠? 공일공 팔공육이 삼사육칠로 숫자 일이라고만 간단하게 문자 보내주세요. 문자 보내주신 모든 분들께 팔월 달에 최소 백 퍼센트 이상 급등할 수 있는 종목을 무료로 보내드리겠습니다. 자, 무료니까요. 칠월 달에 에스티큐브 종목 놓치신 분들 팔월 달에 급등할 종목은 절대 놓치지 마시고요. 자, 그럼 선물 관련해서는 여기까지 말씀드리겠고요. 그럼 본격적으로 지투파워 종목 살펴보시겠습니다. 자, 주가가 급등이 나오려면 차트 수급 재료 이 삼박자가 딱딱딱 맞아 떨어져야죠. 자, 먼저 차트 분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투파워 이 종목 오늘 상한가를 기록을 했고요. 자, 이 종목 오늘 상한가는 좀 예상이 됐었다라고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이제 권리락이 행사가 되는 날이었고, 자, 어제 이렇게 음봉 캔들이 나왔단 말이에요. 그죠? 최신 이제 권리락 되는 종목들의 패턴을 보면, 자, 한창 바이오텍 같은 거, 자, 이때 이제 권리락 전에 이렇게 음봉 캔들 뜬 거 보이시죠? 저는 요 패턴이 한번 나와 주었기 때문에, 자, 지투파워도 요렇게 이 패턴이 나올 가능성이 크다라고 봤는데 역시 오늘 점상을 기록하고 있고, 자, 저는 내일, 하여튼 당분간은 조금 더 올라갈 것이다 라고 보고 있어요. 자, 왜 올라갈 것이다 라고 보고 있냐면, 자, 일단 추세적인 흐름이 상당히 좋다라는 거예요, 이 종목. 그죠? 요렇게, 그리고 지금 주가의 고점을 요렇게 높여가면서, 자, 일단 여기까지는 한번 상승이 나와줘야 된다라고 좀 보고 있고, 자, 그리고 이게 원전 관련주죠, 여러분. 지투파워가 원전 이제 관련주고, 자, 지금 윤석열 정부에서 이제 다시 원전을 한번 밀어보겠다라는 의지를 조금 표출을 해주고 있죠. 자, 그렇기 때문에 최근에 또다시 이제 원전 관련주 쪽으로 이제 수급이 들어와 주고 있고, 자, 지금 권리락 플러스 재료가 살짝 더블 재료가 된 느낌이에요. 지금 무슨 더블 재료요? 자, 무상증자, 무증과 플러스 원전. 지금 더블 테마가 형성이 된 듯한 느낌을 받기 때문에, 자, 이 종목 잘만 하면 정말 큰 상승이 나올 수도 있겠다라는 좀 생각이 들고요. 그리고 지금 차트를 보시면, 자, 여기 라인을 좀 그어볼게요. 자, 진짜 뚫어줄 때 확실하게 뚫어주고, 지켜줘야 될 때도 확실하게 지켜주고, 자, 요러한 부분, 부분이 이거 세력들이 아무래도 이 지투파워 주가에 상당히 많은 관여를 하고 있다라고 저는 좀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해가 되셨죠, 여러분? 자, 지금 차트적인 부분 그리고 재료적인 부분도 너무나도 좋은 상황이기 때문에 이제는 한번 슈팅이 제대로 나와줘야 된다라고 보고 있고요. 이렇게 상승 나오게 되면, 자, 이제는 뭘 해줘야 돼요? 자, 반드시 대응을 해주셔야 된다라는 겁니다. 자, 신규 상장주는 자, 아, 보시다시피 이렇게 위아래 변동폭이 상당히 심해요. 자, 그렇기 때문에 반드시 대응을 해주셔야겠고, 자, 대응 어렵지 않습니다, 여러분. 간단해요. 자, 대응을 어떻게 하면 되나요? 라고 문의를 정말 많이들 주시는데요. 자, 간단하게 자, 매매 전략만 잘 만들어 두시면 된다라는 거예요. 자, 매매 전략 간단합니다. 딱 두 가지만 만들어 두시면 되세요. 자, 첫 번째는 주가가 상승이 나오는 경우에 매매 전략과, 자, 그리고 두 번째 뭐예요? 주가가 하락이 나오는 경우에 매매 전략이겠죠. 이렇게 두 가지 버전의 매매 전략을 만들어 두시면 주가가 상승이 나올 때에는 우리가 수익률을 극대화를 시킬 수가 있겠고요. 제가 이런 식으로 수익률을 극대화시킨 것처럼요. 그리고 주가가 빠질 때에는 우리가 손실을 최소화를 시킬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즉 리스크 관리를 제대로 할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자, 제가 방금 지투파워 종목의 매매 전략 자료를 최신화 시켜 놨고요. 이 최신화 시킨 지투파워 종목 매매 전략 자료를 여러분께도 무료로 배포해 드리겠습니다.
자, 제가 직접 최신화시킨 지투파워 종목의 매매 전략 자료 무료 신청 방법은요. 자, 상단에 제 연락처 보이시죠? 공일공 팔공육이 삼사육칠로 간단하게 숫자 이라고만 문자를 보내주세요. 숫자 이. 숫자 이라고 문자 보내주신 모든 분들께 제가 직접 최신화시킨 지투파워 종목 매매 전략 자료를 무료로 배포해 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항상 성공 투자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